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요일 리딩 지저스 성경 통독입니다. 오늘 강도사님 또 아주 잘생긴 모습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십시오. 이 세상 가장 잘생긴 강도사님 등장합니다. 3, 2, 1. 여러분 어때? 어떻습니까? 네, 마치 여러분들이 칠판에 늘 그려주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막 화이트보드에 강도사님 얼굴을 막 이렇게 그려주는 그런 것 같은데, 뭔가 눈썹도 이렇게 생기고 입에 립스틱도 이렇게 바르고, 뭔가 실제로 이렇게 된 것 같죠? 네, 잘 돼 있네. 와, 이거 옛날에 그 친구들 알지 모르겠는데 그 시장이 아니라 무슨 축제? 뭐라고 해야 되죠? 하여튼 뭐 시장 같은 데 가면 각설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 각설이들이 이렇게 <laughs> 분장을 하고 막 이렇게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 그런 옛날 문화가 있었는데 요즘도 그런 문화가 있긴 하죠. 예, 그런 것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다시 <laughs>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예, 오늘 리딩 지저스 금요일 욥기 31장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읽기 전에 강사님 기도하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때로는 어려울 때마다, 때로는 고통스러울 때마다 그 모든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고통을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이 고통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욥기 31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31장의 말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들어라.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대답하시기를 원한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들어라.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대답하시기를 원한다. 아멘.
여러분, 욥기 31장에는요, 마치 욥이 재판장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이 지금 31장에서 무엇을 하고 있냐면요, 법정에서 친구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지금 자신이 얼마나 죄가 없는 사람인지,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욥기 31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욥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목록이 쫙 등장하는데요. 욥은요, 정결한 사람이었습니다. 진실한 사람이었고요. 명예로운 사람이었고, 정의를 쫓는 사람이었고, 도덕적인 청결함이 있는 사람이었고요. 이웃 사랑을 하는 그런 엄청난 사람이었습니다. 의인이었다는 것이죠. 욥이 이러이러한 의로운 삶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 산 것이 아니라 이토록 의롭게 하루하루를 살아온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얼마나 당당했든지, 욥이 지금까지 이러한 삶을 얼마나 당당하게 살아왔든지 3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나의 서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대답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 하나님 앞에서 욥이요, 자신이 지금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지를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봐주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이러이렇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좀 봐주세요. 이 사실은 확실합니다. 나의 삶은 확실합니다. 나는 죄를 짓고 살아온 것이 아니라 이러이러하게 의롭게 살아왔습니다. 여기 제 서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은 확실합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내가 이 사실에 사인도 했습니다. 하나님 와서 봐주십시오. 이렇게 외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욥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요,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때로 이런 모습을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디 감히 지금 하나님 앞에 버릇없이, 어디 감히 죄인이 하나님 앞에 버릇없이 자신의 삶을 이렇게 자랑하고 의롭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욥은요, 자신이 고난당하고 고통당하는 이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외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욥은 자신이 고통당하는 그 순간에도 자신의 모든 감정과 생각과 억울한 감정들을요, 하나님 앞으로 가져갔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욥기 가장 처음에 살펴보았던 내용을 한번 봅시다. 하나님은 욥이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없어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바로 욥이라고 사탄 앞에서 이야기하셨습니다. 호언장담하셨어요.
그러나 정말 놀랍게도 욥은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지만 가족도 다 잃어버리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버린 이 상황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 머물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아픔과 감정과 생각들을 내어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배예요. 다른 것이 예배가 아니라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라도 내게 들이닥친 악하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그 문제로 인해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욥의 아내처럼 그냥 하나님을 욕하고 떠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슬퍼하고, 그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 때문에 부르짖는 이 모습을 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제 봤잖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내 삶에 고난이 있더라도 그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을 가져가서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고 탄식하고 눈물 흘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욥기가 말해주는 경외함이라는 거예요. 욥은 당대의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움직이는 하나님의 지혜 그 자체였어요. 우리는 욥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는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것이, 모든 생각을 이야기하고 모든 감정을 이야기하고 모든 아픔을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큰 지혜요 명철이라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정말 이러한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난과 고통은요, 우리 친구들의 삶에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무조건 우리 친구들의 삶에 고난과 고통은 다가올 거예요. 크건 작건 무조건 반드시 다가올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비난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왜 이러한 고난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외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나 너무 괴로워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리스도는요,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삶에 이유 없는 고난을 맞이하셨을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어요. 그분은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시옵소서 라고 고통 속에서 기도하셨고요. 심지어 그분은요, 십자가에 달리셨을 그때에도 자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이 세상 가장 힘든 고난 속에서도 그 고난을요, 그 고통을요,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셔서 하나님 앞에 이 고통을 맡겨드렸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기나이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다가올 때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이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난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앞에 나타나셔가지고요, 우리 친구들에게 임했던 그 고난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다 설명해 주실 날이 올 겁니다. 우리가 내일 살펴볼 이야기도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고통 중에 있는 욥에게 하나님이 결국 나타나셔서 욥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의문점과 하나님을 향한 그런 아픔들을 다 회복시켜 주시는 그 놀라운 이야기가 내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가 그렇게 행함으로써 다시금 부활하셨고 하늘로 승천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도 영광스러운 승리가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 앞에 모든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안녕!